미국은 베네수엘라 대통령을 납치해서 바로 그냥 끌고 가버렸습니다. 그런데도 아무 문제가 없어. <laughs> 지금, 지금. 아무 문제가 없어.
예.
그런데도 트럼프가 우리 미국 그린란드 필요하다고 어, 반복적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그게 무슨 물건도 아니고 필요하다.
예, 필요하대.
<laughs> 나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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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아니 뭐야?
아, 필요. 최소한 필요하면 돈 주고 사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예.
그냥 필요하니까 내가 가져가겠다라는 겁니다.
와.
그런 와중에 스티븐 밀러 국토안보보좌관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네.
진짜 무섭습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우리가 덴마크 사람이라면 진짜 막 오금이 저릴 것 같아요.
예. 네.
소개 부탁드립니다.
그린란드는 마땅히 미국에 속했고 트럼프 행정부는 원한다면 그린란드를 장악할 수 있다.
미친.
원한다.
자, 군사작전에 관해 물어보는 맥락이라면 그런 것을 생각하거나 말할 필요도 없다. 누구도 그린란드의 미래를 놓고 미국과 군사적으로 싸우지 못한다. 덴마크가 그린란드를 식민지로 갖고 있는 근거가 무엇이냐? 미국은 미국의 일부로 그린란드를 가져야만 한다.
와.
힘에 의해, 권력에 의해 통치되는 현실 세계에 살고 있다. 이 뭐 깡패도 아니고.
이거 뭐야? 우리가 가져야만 한다?
정말 정말 가져야 한다.
이게 정치의 언어가 아니잖아요.
아니죠.
이거는.